삼 대째 과메기를 만들면서 국가가 인정해준 위생적인 해썹시설에서 만든 비린내 없는 맛있는 찰과메기 지금 세일해요. 전 제품 무료 배송에 신미 이십 쪽 풀야채 세트를 이만 육천구백 원에 판매하고 있으며 혼자 사는 일 인 가구를 위한 오미 십 쪽 야채 세트는 일만 육천구백 원에 판매해요. 과메기만도 판매하는데 신미 일만 칠천구백 원, 오미 일만 이천구백 원에 판매하는데 세일 기간 놓치지 마세요. 동해안에서 당일 조업한 싱싱한 대구를 그날 당일 바로 작업하여 반건조시킨 최상급 반건조 대구를 정말 착한 가격에 판매합니다. 나라에서 인정해준 위생적인 해썹시설에서 백 퍼센트 실내 냉풍 건조하였기에 해충과 미세먼지에 노출되지 않아 위생적이고 깨끗하게 건조했습니다. 압도적인 신선도를 자랑하며 살집이 두툼하고 식감이 매력적인 반건조 대구입니다. 가격도 너무 착합니다. 손질 전 무게 기준 대구 약 사 킬로그램, 특대 오미를 무료 배송 이만 사천칠백오십 원에 판매합니다. 기호에 따라 적당한 크기로 토막내어 조림, 탕 등으로 즐겨보세요. 그리고 부드럽게 씹히는 식감, 담백한 맛과 고소함까지 갖추었으며 코다리찜, 대구탕, 강정 등 다양하게 요리할 수 있어 영양간식과 영양만점이기에 밥반찬으로 최고입니다. 배송은 제품의 신선도를 위해 아이스박스에 아이스팩을 넣어 포장 배송됩니다. 제품을 받는 즉시 냉동 보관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정보 모르시면 단백질이 가득한 검정콩 서리태 가루를 비싸게 사실 수 있습니다. 중장년이 되면 근육량이 매년 줄어들어 단백질을 보충해줘야 되어서 저 또한 내돈내산으로 먹고 있는 식물성 단백질이 가득한 품질 좋은 검은콩 서리태 가루를 추천드리고자 합니다.
팔이 팔이 예전 같지 않게 얇아졌네요.
현재 쿠팡에서 판매 최상위급이며 리뷰수 또한 제일 많습니다. 가격도 너무 착해서 오백 그램 팔천 원대입니다. 동물성 단백질은 장점도 있지만 콜레스테롤이 식물성 단백질보다 많은 게 단점이라 혈관 건강을 생각하신다면 이 제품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또한 이 제품의 특징은 이천이십오 년 생산된 백 퍼센트 국산 햇서리태만 사용하고 있으며 소비자 평점이 오 점 만점에 사 점 구입니다. 또한 콩을 단순히 볶아서 분쇄하는 방식이 아니라 콩을 찌고 다시 건조하여 로스팅해서 곱게 갈아 만든 제품인데 이렇게 하면 단백질이 더 많아진다고 합니다. 또한 검은 콩을 미리 볶아 놓지 않고 주문 후 당일 볶은 곡물을 곱게 갈아 배송한다고 합니다. 동물성 단백질 등 타 제품 가격 대비 단백질 함유량이 높은 제품이며 우유나 두유에 타서 드시면 좋고 콩국수, 콩고물용으로도 사용 가능합니다.
어디서든 노래방을 즐길 수 있다면 어떨까요? 집에서도 캠핑장에서도 버스킹 시에도 심지어 여행지 숙소에서도 마이크만 잡으면 바로 무대가 되는 이동식 노래방 기계 조이큐 천사를 소개합니다. 제품 구매 시 혜택 및 사은품도 있는데 이 점은 영상 말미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노래방 기계 자체가 하나의 컴퓨터처럼 인터넷이 다 됩니다. 그렇기에 노래를 부르지 않을 때는 컴퓨터처럼 유튜브를 마음껏 시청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조이큐 자체 음원으로 노래 부를 수도 있고 인터넷을 이용해 금영, 태진 노래방 반주에도 노래 부를 수 있습니다. 컴퓨터 가격, 노트북의 엄청난 가격을 생각하면 이동식 노래방 기계도 되면서 컴퓨터 역할도 하는데도 가격이 이십팔만 원이면 괜찮지 않나요? 그리고 영어권과 중국, 일본, 동남아권 포함 전 세계 열세 개국 이십오만 곡의 노래도 담겨 있으며 찬송가, 찬불가, 동요까지 다 담겨 있습니다. 요즘 한국 중소기업에 보면 동남아 근로자들이 참 많이 들어와서 일을 하고 있는데 그 직원들이 회사에 돈을 벌어주는 중요한 사람들인데 이러한 동남아 근로자들이 근무 후 노래를 부를 수 있다면 신명나는 직장과 사기악량에 도움이 되어 회사 일들 더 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제품은 충전식으로 설계되어 있어서 전원이 없어도 걱정이 없고 무선 마이크가 무려 두 개나 포함되어 있어요. 친구나 가족과 함께 듀엣을 하거나 번갈아가며 부르기 딱 좋습니다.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을 티비에 연결하면 화면에 가사가 나오면서 진짜 노래방 같은 분위기를 그대로 재현할 수 있죠. 특히 요즘은 집에서 홈파티를 하거나 주말에 캠핑을 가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럴 때 이 기계를 들고 가면 분위기가 확 달라집니다. 평범한 저녁 식사가 단번에 콘서트장이 되고 캠프파이어 앞에서 노래 한 곡 부르면 마치 음악 프로그램에 출연한 것 같은 기분까지 느낄 수 있어요. 매번 노래방 갈 때마다 드는 비용을 생각하면 출력 이백 와트에 이 노래방 기계 하나만 들여놓으신다면 든든하실 겁니다. 또 아이들과 함께 가족 단위로 즐겁게 사용하면 정말 즐거운 시간이 되고 소중한 추억을 간직하실 겁니다. 또한 버스킹용으로 가능하고 야외 행사 시에는 마이크용으로 훌륭한 역할을 해내는 팔방미인 노래방 기계입니다. 그리고 식당이나 중소기업을 운영 시 저희 채널에서 무료로 귀 사업장을 홍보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아까운 돈을 휴지통에 버리고 있지는 않나요? 집에 굴러다니는 건전지가 새 거인지 헌 거인지 몰라 휴지통에 버리고 있지는 않나요? 여기에 갖다 대면 새 거면 바늘이 올라가고 다 쓴 거는 바늘이 올라가지 않습니다. 구 볼트 건전지, 전자계산기 건전지 다 됩니다. 이거 제품가는 이천오백 원 밖에 안 해요.